안녕하십니까, 이동한TV입니다. 오늘은 믿음은 위정자의 생명이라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물고기는 물이 없으면 죽게 됩니다. 사람은 공기가 없으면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정치하는 사람의 생명은 국민의 신뢰가 없으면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이목지신이라는 말은 위정자가 먼저 나무를 옮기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백성들이 신뢰하도록 한다는 고사성어입니다. 중국의 역사서인 사기의 상군열전에 이와 관련된 고사가 나옵니다. 진나라 효공에게는 상앙이라는 재상이 있었습니다. 그는 위나라의 공족 출신이었으며 법률에 관한 지식이 매우 높았습니다. 상앙의 법치주의는 부국강병책으로 훗날 시황제가 천하통일을 할 수 있는 기틀이 되었다고 합니다. 상앙이 한 번은 법을 제정해 놓고 백성들의 불신을 염려하여 법을 공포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불신을 없애기 위해 계책을 세웠습니다. 상앙은 3장 약 9m 높이의 나무를 남문 저작거리에 세우고 이 나무를 동문으로 옮기는 사람에게 10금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옮기려는 사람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시 50금을 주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때야 나무를 옮기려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상앙이 나무를 옮긴 사람에게 즉시 50금을 주었으며 나라가 백성을 속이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뒤에 상앙은 새로운 법을 공포했습니다. 그러나 1년이 지나자 또 그 부당함을 호소하는 자가 1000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이때 태자가 법을 위반한 사건이 일어났으며 상앙은 법에 따라 태자의 태부를 처형하고 태사를 경형에 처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백성들은 이 법을 준수하게 되었습니다. 10년이 지나자 백성들은 이 법에 대해 매우 만족하게 되었습니다. 길에 떨어진 물건도 줍지 않고 도적이 없어졌으며 집집마다 풍족해지고 나라를 위한 싸움에는 용감하고 개인의 싸움은 두려워했습니다. 나라와 백성들의 신의가 확립된 것입니다. 국제사회의 외교가 잘 진전되기 위해서는 먼저 그 나라와 오랜 신뢰관계를 쌓아야 합니다. 과거에 서로 적국으로 세웠다 하더라도 싸운 역사보다 더 오랜 친선관계를 맺으면 불신을 신뢰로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남북관계도 유교 동족 상잔의 전쟁을 했지만 조국의 분단을 해결하고 통일을 이루는 것이 민족 번영을 위해 옳은 일이기 때문에 남북관계 신뢰를 쌓기 위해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대남 도발을 하고 미 핵미사일을 개발해 위협을 했습니다. 그러나 믿을 수 없는 사건이 터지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 또 남북 대화를 제의하곤 해왔습니다.
정부와 국민의 관계의 발전은 신뢰로서 이루어집니다. 정부가 먼저 정부가 정책을 세우고 국회가 법을 제정하고 정부가 시행하고 사법기관이 감독을 하는 모든 과정이 국민이 볼 때 믿음이 가게 해야 합니다. 법의 시행으로 혜택을 보거나 피해를 입는 것은 국민입니다. 공자는 정치의 세 요소인 병, 식, 신 가운데 병과 식은 버린다 하더라도 신은 끝까지 지켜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곧 민무, 신, 분립이라 하여 백성들에게 믿음이 없으면 임금은 설 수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지금 정부의 정책 실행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25번의 부동산 정책과 200조 원을 투입했다는 출산 정책, 1000억 원 이상을 날렸다는 탈원전 정책, 사법개혁과 검찰과 경찰 갈등, 적폐청산 계속 정치보복 의심, 벚꽃 피는 순서로 폐교한다며 한전한다는데 한전 공대를 건립하고 있는 교육정책, 백신 구입 절차 차질과 접종 연기 사태 등 국민의 불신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것이 촛불정신인가? 이것이 공정, 공평, 정의인가? 이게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는 그 나라인가? 라는 불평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믿음입니다. 군대와 먹을 것이 있어도 믿음을 잃으면 정치는 생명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국민에게 신뢰를 받는 정부가 되고 국민에게 신뢰를 확립하는 정부의 정책 추진 자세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정부는 먼저 국민에게 신뢰를 얻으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